경남 브리핑입니다. 술을 마시고 경찰의 음주 측정을 거부해 물의를 일으킨 김두호 거제시의원이 공개 사과 및 출석정지 삼십 일 징계를 받았습니다. 거제시의회는 일 일 열린 제이백삼십팔 회 제일 차 정례회에서 김 의원에 대한 징계 안건을 투표해 출석정지 삼십 일을 결정했습니다. 김 의원은 징계기간 정례회와 임시회 참석 등 공식 활동은 할 수 없지만 의원실 출입 및 집행부의 자료 제출 요구 등은 가능합니다. 한편 김 의원은 지난 삼월 십칠일 거제 상문동에서 시동을 건 채 차에서 술에 취해 잠들었다 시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의 음주 측정 요구를 거부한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경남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사월 치러진 창녕군수 보궐선거에서 법정 선거비용을 초과 지출한 혐의로 출마 후보와 회계 책임자 두 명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이들은 선거비용 제한액인 일억 사천이백여만 원의 약 이십 퍼센트인 이천팔백여만 원을 초과해 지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은 정당 후보자, 선거사무장, 선거연락소장, 회계 책임자가 공고한 선거비용 제한액의 영 점 오 퍼센트를 초과해 선거비용을 지출하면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관세청 관세인재개발원은 마약탐지 훈련견 열네 마리를 민간에 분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분양되는 훈련견들은 탐지 기본 훈련을 이수했지만 최종 양성훈련에서 합격하지 못한 개들로 모두 래브라도 레트리버종입니다. 관련 내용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창원시가 투자 유치 시스템 구축을 완료하고 지난 일 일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투자 유치 시스템은 투자자에게 지역 내 여든세 곳의 유휴부지 정보와 토지 이용계획, 입주 업종 등 입지 정보 등을 제공해 원활한 투자 업무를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창원시는 시스템을 활용한 유휴부지의 체계적인 관리로 공공기관과 기업 유치 등에 나설 계획입니다.
함안군이 국민안전보험에 재가입했습니다. 보험기간은 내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으로 함안에 주소를 둔 국민이면 별도의 절차 없이 자동 가입됩니다. 보장 항목은 화재와 폭발, 붕괴 사고 등이며 올해부터 개물림 사고와 사회재난사망 등의 항목이 추가됐습니다. 사고를 당한 국민은 피보험자 또는 법정 상속인이 보험금 청구서 등 구비 서류를 지참해 한국지방재정공제회에 제출하면 됩니다. 고성군이 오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올해 하반기 청년 인턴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인구 청년 추진단 한 명과 고성 청년센터 세 명 등 총 네 명이며 행정체험형 인턴으로 채용해 육 개월간 실무 경험을 쌓을 기회를 제공합니다. 고성에 거주하는 만 십팔 세 이상 사십오 세 이하 청년이면 지원 가능하며 신청은 고성군청을 방문하거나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창원시가 오는 십육일까지 저렴한 가격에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착한 가격업소를 신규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창원에 주소를 둔 요식업과 미용업, 세탁업 등 서민생활과 밀접한 업소를 운영하는 소상공인입니다. 착한 가격업소로 최종 선정되면 인증 표찰 제작 지원과 종량제 봉투 지급, 홈페이지 홍보 등 다양한 인센티브가 제공됩니다. 제삼십삼 회 거창국제연극제가 다음 달 이십팔 일 개막합니다. 거창문화재단은 다음 달 이십팔 일부터 팔월 십일일까지 수승대 특설무대에서 열 개국 쉰네 개 단체의 연극 공연과 프린지 공연 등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남브리핑이었습니다.